제가 지금 삼십 대 여잔데요.
음.
네, 제가 보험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실비보험 하나밖에 없거든요.
네.
네, 그래서 추가적으로 보험을 좀 들려고 하거든요.
병력은 뭐가 있었어요? 뭐 오 년 안에 입원이나 수술, 뭐 약을 한 달 이상 먹었다든가 이런 것들.
제 두통약 먹고 있는 게 있거든요.
두통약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두통 때문에 약을 먹으니까 이게 약간 애매한 게 있어요.
네.
만성 두통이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약을 먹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러면 이게 완치가 아니라 현증으로 계속 치료 중이라는 거를 보험사에서 알거든요.
네.
이런 경우에는 아주 애매해서 가입이 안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.
근데 이게 어떤 보험을 가입할 때 거절이 되는데요?
건강보험이죠.
제가 삼 대 질병 진단비를 가입하려고 하거든요. 그럼 그것도 거절될 수 있는 거예요?
거절 가능성이 있어요. 삼 대 질병 중에 암은 큰 상관이 없는데 뇌질환이나 아니면 심장질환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런 쪽에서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, 일반 보험으로 일단 심사를 넣어봐야 돼요.
네.
보험사에서 보험료를 할증을 시킬 건지 아니면 거절을 시킬 건지 일단 결과를 본 후에 만약에 보험사에서 거절이 떨어졌다, 그때는 어쩔 수 없어요.
네. 네. 네.
선택의 여지 없이 유병자 보험으로 들어가야 돼요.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. 유병자는 약 먹은 거는 빼줍니다. 이해하셨죠? 초특급의 보험알기 보험대리점 이희강 에프씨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. 이희강 에프씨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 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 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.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